안녕하세요. 알파큐 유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조달청 우수제품 지정 수여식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알파큐 창호는 단순한 제품을 넘어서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을 기술로 해결하고자 연구와 개발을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수조달 제품으로 지정된 알파큐의 미서기 창호는 레일 조립 기술을 적용해서 단열과 기밀성 성능을 높인 그런 우수한 제품입니다. 이러한 인증은 저희 알파큐의 기술력과 그리고 제품의 완성도가 공공조달 시장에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저희에게 매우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알파큐를 믿고 선택해주신 고객분들, 그리고 저희 알파큐 채널을 꾸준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알파큐는 앞으로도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기술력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로 증명하는 창호, 한국형 시스템 창호 알파큐의 행보를 앞으로도 끊임없이 지켜봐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